하다 갔어요, 거기는?
어, 어 어쩌 상황상 가게 돼버렸어.
아, 상황상?
아닌가? 상황상은 아니다. 고른 거는 맞지. 어.
음,
어쨌든 방금 매니큐어 다 하고 왔고요.
중요한 것 같긴 해. 두 번을 가니까 어, 느낌이 완전 달랐던 것 같아.
달랐죠, 완전. 음, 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너무 이렇게.
다 그래서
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딱히 뭐 해결해 줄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저도 뭐 보통에도 그렇고 그렇게 생긴 거죠.
지금 빨라야 돼.
응, 빨라야 될 것 같아.
는 것 같아. 왜?
있을 것 같아?
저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온지 얼마나 됐다고?
허리를 펴.
귀엽다.
허리를 펴고 어, 이렇게 하라 해서 하는 거야. 별걸 다 쳐봤네.
왜 저래? 정수씨. 정수씨 그만.
재미없었어?
그만. 진짜 그만.
Your northern star of hope.
안 궁금해. <laughs>
없이 이 사건의 실체적 정의는 과연 실현되었는가? 피해자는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我以为都结束新人考试，可是他们说还没结束，结果还剩两个，所以今天今天要去咖啡店学习新人考试。
We just clicked like a switch. I felt that such less losing time with you. I'm sick, you were there, disappears out of nowhere. Feeling safe at though. When you don't like the weather, you could really borrow my sweater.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arm, we don't care whatsoever. Yesterday was so much better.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arm, we see to see everything how it should be. Staring at empty glasses, leaving it all behind. Stupid kids, so, so blind. Afraid to do what you Time.
他问我目前住在哪边，新北市。然后他他问我会不会薪水太低。如果我在意薪水的话，我不会，应该不会那么容易决定来台湾打工度假。呃，我想要经过台湾的生活，所以决定好来打工度假。对，来之前先想一想，你要做什么，你真的想要什么，这个部分比较重要吧。对，谈恋爱的部分。嗯，等一下，来了垃圾车。靠腰。反正下个部分是谈恋爱的部分。他说他上次来台湾读书是交换学生，然后那时候见面有一个台湾男生，他后来回国嘛，然后他想很很想那个台湾男生，不知道怎么办。如果我好好处理这件事的话，我应该不会跟那个台上次跟你们说过的那个台湾男生不会分手了吧？让自己的情绪平静一点，不然一直担心互相的未来，然后害怕。뭐 연애 상담은 해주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알아서 잘. 부럽다. 장거리일수록 내가 그 사람한테 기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독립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상대가 그 상대 자신을, 자기 자신을 못 믿는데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자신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모습을 그 상대한테 보여줘야 그 상대도 그에 맞는 바람직한 모습과 태도를 상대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 또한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래 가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네. 바이바이. 아, 新年快乐，下次见。拜拜。